야, 라디오에 내 점수점 뭐야 이거? 야, 쉬바나 뭐야? 쉬바나 뭐야? 요즘 좋아요? 아, 그래? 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쉬바나? AD 쉬바나 같은데? AP 아니고?
아니 이상호 300점은 갈 것 같은데 점점 실력이 올라간다 이러다 진짜 그마 가나?
이거는 이렇게 해야 해. 왜냐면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야 해.
예?
제발. 아니 이거 안 돼 형? top은 게이득 봤음. 이건 진짜로 top laner들 있으면 알겠지만 top은 게이득 봤음. 이걸 왜 해라고 하는 애들은 자기가 저 tier라고 인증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건 top 기분 너무 좋지.
아, 서포터가 어떻게 알아. 아, 상호 형 그건 뭐랄 거지. 형 지금 쉬바나 해야 해요 형.
어? 쉬바나? 쉬바나 개사기 맞아요? 다음 패치 무조건 nerf라고? 와, 야, 이거 뭐 녹는데 그냥? 용이? 뭐야? 나는 여기 tier 본 적이 없는데? 쉬바나를?
뭘 고민하고 있어. 그냥 조져봐야지.
드디어 나왔네.
너가 언제부터 고민했냐.
우와! Free!
가버려?
와! 아니 혼자 꿀 빨고 있었네 치사하게. 어? 날 좀 알려주지? 근데 마스터에서 한 명도 안 나왔지? 한 번도 안 나왔어 쉬바나 지금까지. 저 tier에서 난리라고? 그래요? 저 tier 승률 55%. 아니 대처를 못하나 보네 저 tier 친구들.
상호야 나 골드인데 쉬바나를 못 막겠어. 네 방송 보고 막는 법 배울게.
잠깐만, 그게 무슨, 잠깐, 그건 돌려각인가? 쉬바나의 파괴력을 배워야죠 형님. 그게 무슨 소리세요? 1레비에다가 이거 첫 캠프가 그러면은 무조건 칼부겠네 웬만하면. 1.5캠하고 그다음 용은 빨리 돌리는 것 같은데 이거? 오, 이렇게? 아이씨. 와, 저 새끼 캠프 좀 빠른 거 봐. 와, 존나 빠르다. <laughs> 야, 존나 빠르다 그냥. 야, 이거 뭐야? 와, 이거 심하게 빠른데 여러분들? 이게 링 속도가 말이 안 되는데? 가자 이거.
데마시아의 적들이 멸망할. 드디어 풀려나.
예.
전투 전에 정작 용의 힘이 차오르.
아, 씨발. 아,
강해.
아이씨.
가차없이 쳐맞아.
와, 이 맛이구나. 아, 시간 안 되겠다. 아, 와, 지리네 이거. 와, 또 궁돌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와, 근데 미치긴 했다 이거 champ value가. 아니, 궁도 개빨라 그냥. 아니, 이런 사기 챔프가 있었어? 와, 근데 진짜. 와, 나 근데 이런 거 지금 신선한 충격인데 챔프가?
아씨. 아씨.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쉬바나 이거 챔프가 이상하네요? 아, 진짜 이상한데? 기다려보시게.
마지막을 보게 돼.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laughs> 와, 딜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챔프가 이상하다. 개씹날먹이네, 이거? 야, 이거 미쳤다. 야, 이거는 지금 쉬바나 하냐 안 하냐 싸움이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야, 쉬바나 카운터는 뭐 있어요? 너희 뭐, 나 어떻게 잡은 거야? 마스터 이 정도? 야, 많이 밴해버려. 나는 질 자신이 없는데 뭐가 나와도? 와, 이거 나만 꿀 빨아야겠다. 나만 꿀 빨아야겠다.
상호형 쉬바나 강의 보려고 들어왔는데 광고가 너무 많다.
에이! 말을 하지, 이 자식이. 광고 보지 말어.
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게 꿀인 게 내가 봤을 때 곡괭이가 또 875원밖에 안 해서 이게 그냥 풀캠프 돌고 바위게 찍은 다음에 그냥 집 찍어도 돈이 이게 곡괭이가 바로 나오네. 그게 꿀이네 보니까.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을 가야가 쓰겄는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하자, 용. 빨리 뭐 같이 쳐줄라 그냥. 같이 쳐주면 안 되나 이거? 이거 좀.
아씨. 아니 같이 쳐주고 빼지 그냥. 아니 얘네가 그냥 같이 쳐주고 빼면 되는데 나는 위로 뺄 수가 없지. 모데카이저도 오고 있고 나갈 수가 없는데 그냥 아니 너무 이기적인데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와, 템 나오는 속도랑 말이 안 된다. 아이고 아이고 아예 기다리지. 아 나만 가는 턴인데 이거 너무 좋은 턴인데 이거.
쉬바나 헤카림 떡상에서 철고 다이아 그냥 가겠는데 까비.
아 씨발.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예? 근데 이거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몇 달 동안 욕처먹으면서 한 릴리아 탈리아보다 두 번째 하는 쉬바나를 더 잘하고 센 게 개어이없네 키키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진짜 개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먹자 이거. 뭐야 이 새끼는. 뭐야 이 새끼는. 뭐 어디 데려가려고. <laughs>
쉬바나로 진짜 그마가겠는데?
우와. 우와 진짜. 와, 미친 괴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패치되기 전에 첼 노방종 갑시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꾸꾸는 잼민이님 헤드벌룬 10개 형 hi 밥은 먹었어?
에이. 아, 마지막 데미지 한번 보고 싶었는데. 우와. 야, 이거는 지금 점수 복사다 그냥. 아니, 이거 카서스 왜함? 브랜드 왜함? 아니, 이거 champ value 말이 안 되는데 얘는 그냥?
어? 아, 씹새. 아! 아, 씨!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이 새끼 이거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먹고 있으면 이거 응징해! 응징해! 응징해, 이 개새끼!
적을 처치.
아, 잠깐, 좆됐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호샷, 에, 먹어봐. 오케이.
적 더블
아. 전원! 용으로 집결! 집결하라!
상호 형은 왜 3분부터 쉬바라 모드야?
오면 싸울게. 이거부터 먹자.
저건 뭔 새로운 화법이냐. 미안해 고마워라고 하는데 지은니은 성나가네. 키읔키읔.
적을
<laughs>
근데 롤에도 치어리더가 있나요? 형주언급으로 열심히 응원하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얘네 1200 스마라 그냥 먹었어, 내가. 아, 내가 안녕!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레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은 안 죽어. 형 상호 형이야, 얘들아. 자, 와드 두 개 다 없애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아, 브레스! 제발 유지, 유지, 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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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다 죽여줄게. 도와주는 이 하나 없네. 아, poking let's go. 어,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와이 프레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와이 프레스!
학살 중
오 프레스! 잘 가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새끼들이 뭐 형을 뭐 무시하나. 내가 괜히 고열 빨았냐 이 새끼들아? 잠깐만, 200점 돌파야? 클리드한테 빨리 이 소식을 전달해줘야겠어 내가 봤을 때.
상호형 200점이라고? 왜? 쉬바나 꿀 존나 빠네 씨발.
<laughs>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차라리 올라가. 애매하게 있지 말고 차라리 올라가. 나 3주 동안 갇히는 건 솔직히 좀 에바야. 근데 형 이번엔 전 진짜 가면은 형 노트 하나 준비해 주셔야 돼요. 타이트하게 가야 돼요 형. 한 단계 단계씩 진짜 실수 하나를 안 나오게 해야 돼. 한 판에 나왔으면 다음 판에는 아예 안 나오게 약간 그런 식으로 가야 돼 형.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한 판에 나왔.
오케이, 노트 준비할게요. 니달리는 jungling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다. 자, 이거 디테일 좀 살릴게요. 9, 지금부터. 좋아, 지금까지. Q, 평, 평, E, 평, Q, 평, Q, 평, 힐, 평, E, 평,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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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평, Q, 평, Q, 평, 평, E, 평, Q, 평, 평, 평.
슈퍼 크락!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Motherfucker think twice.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don't you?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don't you?
아, 뭔가 맛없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맛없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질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오나? 테로나?
천천히.
진짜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대리기사 포스다 이번 판은.
에?
너 누구야? 이제 니달리까지 잘해버린다고?
아, 근데 나 정글을 좀 깨달았나 진짜로?
와 이빨 닦고 왔는데도 아직도 노데스네 얘 누구냐?
상호야, 너 비방 아니고 방송 중이야. 오디오는 천자녀가 채우네 씨발.
이 새끼 근데 창 맞추는 실력이 어제 양궁 올림픽에서.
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채정 이상호입니다. 노데스 니달리 강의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밀고 집.
지금 빨아줘야 나중에 팔 수 있는 거지 상호야.
안녕하세요, 주원입니다.
하나 더 하고 싶어?
혹시 서브 선수 제안드려도 될까요?
아, 너무 많아.
Think twice. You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bang bang.
Crack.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Crack. Crack.
Pull my bang bang. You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Crack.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Don't.
와, 진짜 미쳤다. 아니, 228점이야, 나. 와, 나 커리어 하이 뭐야?
상호야 오늘 200 미숙녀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야, 태민아! 야, 근데 태민이가 이 니달리 봤어야 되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김태민이 아무리 여러분 칭찬 안 해도 방금 니달리 봤으면 이거 박수 쳤다니까, 김태민?
상호형 진짜 실력 방송 보면
김태민이 아무리 여러분 칭찬 안 해도 방금 니달리 봤으면 이거 박수 쳤다니까, 김태민?
상호형 진짜 실력 방송 보면.
저럴 땐 안 보는 게 맞아.